최근 서대문구 인왕시장에서 길에 쓰러진 사람을 인근 상인이 심폐소생술로 목숨을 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인이 사람을 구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이혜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한참 휴대폰을 보고 있던 40대 남성이 그대로 고꾸라집니다. 곧바로 한 남성이 달려와 쓰러진 남성의 몸을 돌린 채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 5분 가까이 심폐소생술이 이어진 끝에 쓰러진 남성이 의식을 찾고 몸을 움직입니다. 지난 10일 오후 1시쯤 서대문구 인왕시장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당시 사고를 목격한 한 상인은 쿵 소리에 뒤돌아보니 앞 건물에서 일하는 직원이 서 있다가 그대로 쓰러졌다며 지체 없이 심폐소생술이 이루어졌다고 증언합니다.
핸드폰 보고 계셨는데도 그 저기 난간에서 이렇게 바로 떨어지셨는데 막 소리가 나니까 저쪽 여기 계셨거든. 그분이 그걸 보고 바로 오셔가지고 심폐소생술 하신 거예요.
심폐소생술로 사람을 구한 의인은 인왕시장에서 40년째 장사를 하고 있는 안봉열 씨. 누구라도 했을 일이라며 한사코 선행이 알려지는 것을 마다하던 안 씨는 어렵게 인터뷰에 응했습니다. 군대 시절 심폐소생술을 익혔다는 안 씨는 사람을 구한 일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운명처럼 눈앞에서 사고 현장을 여러 번 목격하게 됐고 지금까지 3번이나 심폐소생술로 사람을 구하게 됐다는 것.
한 사람이 퍽 쓰러져가지고 막 사람도 막 쓰러졌다고 소리 지르게 내가 나가가지고 가자마자 내가 가서 이렇게 해준 그런 그 정도예요. 뭐 특별하게 뭐 제가 뭐 무섭다는 것보다도 그 당시에는 사람 살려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벌써 앞서니까 그런 것 자체는 저 뭐야 그 별로 그렇게 중요치 않지.
무섭진 않으세요? 사고 현장을 지켜봤던 인근 상인들은 60대인 안봉열 씨가 심폐소생술을 하면서 얼굴색이 변할 정도로 힘들어 보였지만 포기하지 않고 사람을 살려냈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하고 나더니 삼촌도 힘이 들어갖고 얼굴이 하얘갖고 막 힘들어 하더라고. 그 힘든데요. 참 좋은 일 많이 했어요. 자, 이 아저씨 진짜 젊은데 그래 살려내는 거 보니까 참 기적적으로 살려냈어.
사람 목숨을 구하고도 별일 아니라며 손사래치는 안봉열 씨. 하지만 그의 선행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